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다시 거듭나는 것이고요. 성결은 우리가 성령님을 받은 우리가 삶 속에서 성령님의 인도를 통해서 거룩하고 깨끗하게 사는 것. 성결, 신유. 우리 아플 때에 우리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치유하시는 게 신유고요. 그리고 재림은 주님께서 너희가 본 그대로 내가 다시 오시겠다라고 약속하셨던 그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 우리 재림인데, 우리들은 재림 신앙을 가지고 주님께서 다시 오시리라는 그 기다림을 가지고 주님을 기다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로 11절 말씀 가지고 주님을 기다리는 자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재림 신앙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군대를 강원도 철원에서 군대 생활을 했는데 8사단에서 근무를 했어요. 8사단에 근무를 했는데 그 군인들 중에서 하는 일이 보초를 서는 일인데, 제가 있던 부대는 그 탄약고하고 의병소, 탄약고는 뒤에 이제 무기, 그 총알이나 이런 것들을 보관해 놓은 그 창고를 보초를 서는 것이고, 의병소는 부대 입구를 서는 것인데, 탄약고하고 의병소를 갖다가 <clears throat> 두 명씩 짝을 지어서 보초를 서는 것이 우리들이 할 일이었어요. 그래서 보초 서는 사람들이 근데 한테 가장 무서운 게 뭐예요? 바로 누구냐면 군기순찰입니다. 보초 서는 사람에게 가장 무서운 사람이 군기순찰인데, <clears throat> 상급기관에서 군기순찰을 보내서 불시에 와서 이 보초를 서나 감시를 하는 거예요. 보초를 <clears throat> 이따가 잘못 쓰면 큰일 나는 일이 있는데, 그래서 이 군기순찰이 이제 도는데, 그런데 의병소는 입구에서 오니까 대대장도 오고 사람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초긴장을 하고 <clears throat> 졸지도 말고 싹 해서 보초를 서다가 <clears throat> 누가 그 부대에 오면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그래서 뭐 암구어가 짜장면! 그러면 저기 짬뽕! 뭐 이런 식으로 대답하는 걸 암구어라고 그래요. <clears throat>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제가 짜장면! 그러면 여러분 짬뽕! <laughs> 이렇게 암구어를 해야 이제 통과가 되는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탄약고에 있는 사람들은 잘 사람들이 오지를 않는 거예요. 군기 순찰도 잘 안 오니까 <clears throat> 거기에서 보초를 서는 사람들은 좀 편안하게 보초를 서는데, 고참과 신병이 이번에 보초를 서게 됐어요. <clears throat> 군대에서 얼마 온지 안 됐던 신병이 군기가 바짝 들어갖고 그 고참 앞에서 꼼짝도 못하고 다 하겠는데, 야! 그거 뭐 이름을 딱 부르니까 네! 이병! 아무개! 막 이렇게 하는데 <clears throat> 너무 불쌍한 거예요. 그래서 고참이 야 임마 대충 해 편히 있어 이렇게 얘기해. 근데 군기가 이 고참이 잘해주니까 마음이 팍 풀어진 거예요. 마음이 누그러져 갖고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서 이제 고참이 이제 그 신병이 보초를 잘 쓸 줄 알고 잠을 자는데 잠을 착 자는 거예요. 그 군인들이 총을 들고 있으면 잠이 잘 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잠을 자서 막 자고 있는데 그 <clears throat> 신병 군기가 바짝 들었는데 총을 들고 서 있는데 <clears throat> 고참이 잘해주니까 마음에 군기가 확 빠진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누그러져 갖고 <clears throat> 이제 신병은 지도 총을 내려놓고 졸면서 잠을 자는 거예요. 자고 있는데 그때 갑자기 군기 순찰이 딱 온 거예요. 군기 순찰이 딱 왔는데 군기 순찰이 딱 와다가 누가 딱 오면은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그러면 짜장면 짬뽕 이렇게 답변을 해야 하는데 <clears throat> 그 군기 순찰이 와보니까 아무 답변이 없는 거예요. 이상하다. 그 초소를 딱 가보니까 <clears throat> 긴장이 풀렸던 신병도 고참도 보초를 안 서고 잠을 자고 있는 거야. <clears throat> 잠을 자고 있는 거야. 너 얼마나 황당한 일이야. 고참하고 신병이 총을 내려놓고 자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어이가 없었던, 기가 막혔던 군기순찰이 고참의 총을 그냥 가져가 버렸어. 군인이 총을 잃어버리면 난리가 나는 거야. 총을 보초서다 말고 총을 잃어버렸어. 난리가 났어. 전부 그냥 전 대원들이 집합을 당하고 완전무장을 메고 뺑뺑이를 돌면서 연병장을 돌아서 기합을 받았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이걸 깨달으면, 이 사건을 통해서 깨달은 것은 보초를 잘 서자. 보초를 잘 때 어떻게 사냐? 눈을 똑바로 뜨고 졸지 말아라 이런 얘기인데, 그런데 이 그 보초 쓰는 사람이 군기수사한테 걸리는 것까지는 문제가 아닌데, 오늘 주님이 오실 때 성도들에게 이런 일이 발생하면 너는 어떻게 하겠느냐라는 말씀을 듣는 거예요. 정신을 바짝 차리고 깨어서 주님이 오실 때까지 기다리면서 근신하고 깨어서 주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기다리면서 주님 오시면 <clears throat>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주님 어서 오십시오 이렇게 환영을 했는데 거기서 졸면서 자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주님을 기다리는 자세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멘. 예. 네.
오늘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제가 지난주에도 계속 말씀드렸는데 단시간 동안에 주의 날에 대한 새로운 경험을 들었고 믿음에 대한 폭발적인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바울이 가서 3주 동안 안식일마다 가서 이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했더니 이 사람이 3주 동안에 복음을 받아들이면서 일생일생의 변혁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승천하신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이 약속의 말씀까지 받아들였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인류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데 그분이 통치자로 오셔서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는 새로운 세상이 열린다는 그 가르침을 그들을 기대하게, 예수님을 기다리게 충분한 마음을 가지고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clears throat> 그때 사람들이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제가 로마 사람들이 힘들고 지쳐도 제가 예수님을 기다리겠습니다 간절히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그 뜨거운 마음으로 주님을 기다렸지만 자기 때에 반드시 오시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기다렸지만 주님께서 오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주님이 오실 날을 기다렸지만 주님이 오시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마음이 식어지면서 낙담하면서 주님이 오시지 않는가 보다, 이게 뻥이 아닌가 라는 생각하면서 신앙이 해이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주님을 기다리던 신앙이 실망에 빠진 성도들에게 바울은 바른 종말 신앙을 가지고 주님의 오심에 대해서 다시 교육해야 할 필요가 있어서 바울은 오늘 데살로니가전서를 쓰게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본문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해서는 너에게 쓸 것이 없으면 주의 날이 밤에 도죽같이 <clears throat> 이룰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누누이 주님의 오실 날에 대해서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주님이 오실 날에 대해서 그 때와 시는 아무도 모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만 아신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성경 66권을 찾아봐도 몇 날, 몇 월, 며칠 날 오신다라고 써있는 곳이 성경에 단 한 군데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6절 보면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즉 예수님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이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그리고 사도행전 1장 7절도 보니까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 봐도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해서는 너희에게는 쓸 것이 없음은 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 누누이 말씀하시는 것이 주님 오실 날에 대해서는 아버지만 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관심을 갖지 말아야 하는데 그날을 자꾸만 예측하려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보면 저 안식일교회나 여호와 증인들이나 수없이 많은 이단들이 주님 오실 날을 예측하다가 2단이 되고 3단이 됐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 바랍니다. 이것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그날과 그 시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바는 아니지만 반드시 오신다는 말씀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clears throat> 성결교회도 중생, 성결, 신유, 재림, 주님이 그 때와 시기에 대해서는 언제인지 정확하게 모르지만 주님께서 반드시 오신다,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깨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우리가 주님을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이 말씀을 보면 첫 번째 말씀에 보면 자지 말고 깨어서 기도하라. 주님이 오실 날에 대해서 어떻게 기다려야? 자지 말고 깨어서 기도하라. 두 번째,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 세 번째, 서로 권면하며 기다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 오늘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이 무슨 얘기인지 말씀을 통해서 잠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자지 말고 깨어서 기다리자. 이 말씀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6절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서 정신을 차릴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영적인 잠을 자면 안 된다라는 말이에요. 육적인 잠은 충분히 자야 돼요. 우리 영권관찰도 어제 밤에 잠을 못 자갖고 나 뜬 눈으로 했다고 하는데 육적인 잠은 충분히 자야 돼요. 왜냐하면 사람이 잠을 자지 않으면 신체에 문제가 생기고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한 생활을 위해서 최대의 수면 시간이 언제냐면 밤 10시부터 새벽 4시까지는 꼭 잠들어 있어야만 우리가 건강이 회복된다는 걸 기억하기 바랍니다. 저도 어제 자는데 우리 재민이가 <clears throat> 새벽 2시 반에 일어나 코피가 터져갖고 그냥 그래서 재민이 코피 막아주고 코 닦아주고 지혈시켜주고 저도 잔이라고 했더니 잠을 했더니 오늘 아침에 좀 되게 막 힘들어서 막 졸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잠을 잘 자기를 바랍니다.
아멘.
육적인 잠을 잘 자야 돼. 잠을 잘 건강을 위해서 자야 하는데, 근데 오늘 본문은 영적인 잠을 자지 말라.
아멘.
수면의 골든타임, 이건 우리가 잘 지키는데, 그런데 우리가 적당한 수면을 취한다는 것부터 그것은 너무나도 중요한데, 그런데 오늘 바울이 말하는 것은 자지 말고 오직 깨어서 정신을 차리라라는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영적으로 잠을 자지 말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해서 설교 시간에 자면 안 돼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돼요. 영적으로 잠을 잔다는 것은 주님과의 교통이 단절되는 상태를 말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육체적인 잠을 충분한 수면을 취하되 영적인 잠에 대해서는 항상 깨어서 기다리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걸 기억하기 바랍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니까 다윗 왕 이야기가 나오는데, 다윗 왕이 이제 왕위에 올라서 세상을 거의 다 평정하고 이제 이만하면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일어난 일이에요.
아멘.
모든 군사들을 전쟁터에 내보내놓고 다윗은 저녁 때가 되어서 이제 군사들 내보내고 다윗은 저녁 때가 돼서 침상에서 일어났어요. 그리고 예루살렘 왕궁 옥상을 거니다가 그곳에 보니까 한 여자가 목욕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목욕 몰래 훔쳐보니까 어떤 여자가 막 되게 이쁜 여자가 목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눈이 띵! 이 사건으로 인해서 다윗이 참을 수 없는 주체함을 가지고 그 여자를 꼬셔서 일이 일어났어요. 다윗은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받고 심각히 남의 아내를 범했던 사실에 대해서 심각히 회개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종이라고 했었던 이 다윗이 무너지게 됐어요. 바로 영적인 잠이 문제였어요. 전 같았으면 <clears throat> 군사들 내보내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배하고 그랬을 텐데 <clears throat> 오늘 그 마음이 해이해져서 영적인 잠을 자다 보니까 이런 범죄도 저지르게 돼요. 부하를 전쟁터에 보냈으면 예전에 다윗 같으면 노상추하면서 하나님 앞에 깨어있을 일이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저녁에 일어나서 궁궐 옥상에 거닐면서 주변을 살피다가 목욕하는 여인을 발견해요.
마음의 범죄가 일어나게 됐어요. 영적으로 잠을 자게 되었을 때 사단은 언제든지 우리를 공격해 올 수가 있습니다. 가장 무서운 이것이 영적인 잠이라는 것을 우리 깨달으면서 베드로전서 5장 8절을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자지 말고 깨어서 주님을 기다리라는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길 바랍니다. 두 번째, <clears throat> 주와 함께 사는 삶을 살아가자.
아멘.
주님을 기다리는 자세 어떻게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주님을 기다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5장 10절 보니까 예수께서 우리로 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바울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사신 이유는 우리 모두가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새로운 비밀의 관계를 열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다시 살게 하셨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삶에 있어서 진짜 주인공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믿고 예수님과 함께 살면서 예수님을 삶에서 가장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주의 이름으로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지금부터 약 30년 전에 저희 아내에게 프로포즈를 했어요. 프로포즈 뭐라고 해요? 결혼하자. 너 행복하게 해줄 테니까 결혼하자. 이렇게 얘기해서 온갖 감언이설로 꼬셔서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함께 살기 시작했는데 30년이 되도록 자기 집에 가지 않은 거예요. 저랑 쭉 이렇게 살게 되는 거예요. 결혼이라는 게 <coughs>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끝까지 30년 같이 사는 거예요. 티격태격 하면서도 그렇게 그냥 쭉 사는 거예요. 한 번은 신혼부부 때 아내하고 부부싸움을 했어요. 막 싸웠는데 제가 속이 상해갖고 집 보따리 싸가지고 제가 집을 나갔어요. <clears throat> 밤 한 10시, 11시쯤 돼갖고 에이, 내가 나가버린다고 <clears throat> 짐을 챙겨갖고 집을 나갔어요. 오밤중에 집을 나갔는데 어디를 아무리 생각해도 갈 데가 없어요. 밤 늦은 시간이니까 친구한테도 갈 수도 없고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놀이터 그네에 앉아서 흔들흔들 그네 타다가 한만 생각해도 갈 데가 없어서 제가 아내가 잠이 들었다 싶을 때 몰래 살금살금 들어가갖고 아내가 잘까봐 생각해서 자고 있는데 그때 아내가 그럽니다. 왜 집 나간다며? 갈 곳이 없어서 저는 아무 소리도 못하고 찍소리도 못하고 잠을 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결혼했으면 주구장창 살아가는 것이 이거 결혼 생활입니다. 근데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것이 우리가 깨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주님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주님은 우리에게 프로포즈를 하셨습니다. 함께 영원히 살자. 이제 우리는 주님을 마음에 모시고 끝까지 주구장창 주님과 함께 살아가자라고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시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계시록을 보니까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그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와 그와 내가 더불어 먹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끊임없는 프로포즈를 하십니다. 이제 그런데 그분이 누구셔요? 우리한테 프로포즈하는 그분이 누구냐? 천국에서 최고의 실세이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제 1위의 하나님, 그리고 아들이신 예수님이 천국에서 최고의 실세입니다. 우리들은 삶 속에서 우리가 삶 속에서 구하는 모든 것을 아시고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최고의 실세가 바로 주님이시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날마다 삶 속에서 주님을 붙잡고 <clears throat> 늘 동행하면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려운 문제가 있는 분 주님, 외로운 문제가 있을 때 주님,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생겼을 때 주님, 이렇게 늘 주님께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바울은 <clears throat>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살면서 주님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세 번째로 <clears throat> 주님은 어떻게 되냐?
아멘.
서로 권면하는 삶을 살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5장 11절 보니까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여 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바울은 주님을 기다리는 성도들에게 또 중요한 것이 서로 권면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에 낙오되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서 서로 힘을 북돋아주면서 용기를 잃지 않기 위해서 권면하는, 그래서 서로 힘이 되어주는, 서로 기대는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전도서 4장 10절 보니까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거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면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군대에 가면요, 유격훈련이라는 게 있어요. <clears throat> 대부분 신병교육대 가면 훈련을 마치고 나서 거기서 마지막 코스에서 100km 행군을 한 다음에 마지막 유격훈련을 하면서 신병교육을 마칩니다. 100km 행군을 하게 되면 <clears throat> 도중에 낙오를 하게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막 발도 뚱뚱 붓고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분대별로 만약 낙오를 하는 사람이 있으면 분대별로 연대 책임을 묻는 거예요.
낙오하지 않도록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우리가 낙오하지 않아요. 한 명이라 낙오하면 그 벌칙을 이루 알 수 없어요. 그래서 낙오하지 않으면 서로가 서로를 지켜주고 힘을 주면서 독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한 명이 낙오를 하려면 다른 동료들이 총도 들어주고 부축도 해주고 해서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도와준 거예요. 저는 부대에서 유격훈련을 받았는데 저희 부대에 저보다 한 달 고참에서 서상철 일병이라는 거예요. 지금 얼마나 저기 있으면 지금도 서상철 일병이라는 사람이 기억나요. 고문관 중에 고문관이에요. 군대에서 엉뚱한 짓 하고 사고만 터지면 고문관이라고 하는데 고문관이에요. <clears throat> 낙오가 확실해요. 우리가 전체적으로 기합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이 낙오하면 부대가 모두 기합을 받았더니 서로 도와주고 함께 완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어서 마지막까지 항공을 마친 후 서로가 붙잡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오늘 바울은 주님 오시는 날까지 믿음의 교우들이 서로가 권면하고 힘을 주어서 <clears throat> 모두가 주님 만날 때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서로 복도와주고 힘을 주고 넘어지지 않도록 도와주라는 거예요.
아멘.
믿음의 선한 싸움으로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제가 이제 가끔씩 보면은 가끔 교우들끼리도 서로 권면하고 서로 힘을 줘갖고 <clears throat> 교회 오면 막 신나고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게 너무나도 즐거울 텐데 <clears throat> 이게 보이지 않게 티격태격 티격태격하는 모습 보면 제가 마음이 얼마나 아픈지 몰라요.
아멘.
우리가 끝까지 서로 권면하고 서로 우애주고 이게 왕따시키지 말고 이게 다 서로 우애줘갖고 끝까지 믿음의 승리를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 오늘 군기술자리지.
아멘.
우리가 근신하에서 깨어서 <clears throat> 군기술자 기다리는 게 주님을 기다리는 자세로 우리가 주님을 기다려야 하는데 오늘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주님을 기다리는 자세에 대해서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데 첫 번째, 깨어 기다리자. 두 번째, 주님과 함께 살아가자. 세 번째, 서로 권면하며 기다리자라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을 기다려서 우리를 주님 오실 때까지 낙오하지 않고 신앙생활 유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우리는 중생 성결 신유 재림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우리들 쓰러지고 넘어지지 않을수록 서로를 격려하고 권면할 수 있는 저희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 주님과 동행함으로 우리의 삶 속에 승리할 수 있는 삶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